저희는 청첩장에 하루가 찍힌 게 아니고 어, 삼월 십사일부터 해가지고 계속 여행 기간이 동안 계속 결혼을 하는 중인 거잖아요. 그거를 도착했을 때를 결혼 기념일로 하자. 그때 왜냐면 우리 결혼이 완성된 거니까.
일단은 진짜 힘들었어요.
하나, 산에 한 관악산 정도 하나씩은 날마다 거, 뭐, 넘어야 되거든요.
음, 네.
그때 무슨 관악산을 평생 동안 한 번도 안 넘어본 거를 날마다 하나씩 넘어야 되니까.
관악산.
그 눈길을 걷고 막 눈이 오다 보니까 무릎이 너무 차가운 거예요. <laughs>
이상한.
너무 힘든 거죠. 그래서
들어갈 때 보통 주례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laughs> 뭐 영원히 함께 하시겠습니까? 이러잖아요. 근데 이미 겪은 거예요. 약간 전우애 같은 게 생겨서 <laughs> 그런 일이 닥쳐도 같이 잘 해, 어, 헤쳐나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그 길에서 제일 힘이 됐던 건 도착점이 있잖아요. 하루 하루마다. 그래서 그 어쨌든 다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 걸으면은 마을에 도착해서 이제 와인도 마시고 <laughs> 맥주도 마시고 밥도 먹고 정비하는 시간이 있다는 게 제일 힘이 됐던 것 같아요.
음. 그 길에서 저한테 힘이 됐던 건 세 가지.
첫 번째, 따뜻하고 맛있는 음식. 두 번째, 아늑한 잠자리. 그리고 세 번째는 함께 할 수 있는 사람. 이게 세 가지만 있으면은 어딜 가든지 행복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순간들이 있었어요. 하루를 되게 열심히 걷고 다 끝난 다음에 진짜 맛있는 음식을 먹고 어쨌든 몸을 누일 수 있는 그런 자리에서 함께 얘기 나눌 수 있는, 내가 힘들어서 지쳐도 먼저 나를 버리고 안, 안 갈 것 같은, 그래서 끝까지 함께 할 것 같은 사람이 있으니까.